눔바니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정의의 이름으로.
적의 공격까지 30초.
막 고르는 거야? 막 골라? 아, 이러면 정크가 날 것 같은데. 아, 파라나우스도 있어서? 꿀벌이 피 왜 저래? <laughs> 꿀벌이 죽겠어!
2, 1.
꿀벌아, 너 죽겠어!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아, 뒤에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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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뒤에 라인! 님들아, 뒤에 라인!
나 P8?
너무 그 앞에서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? 인자 오빠 왔다.
아, 위도우, 씨.
아, 가, 가. 덤벼. 어, 빼자.
아직 팔팔하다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 라인이 온다, 라인이 온다.
Hi hi.
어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아, 나 왜 힐 안 줘, 씨.
어디가 나는?
아이고.
왜 힐 안 줘?
아이씨. 근데
아, 씨. 아,
아, 빼야겠다. 와, 죽었다.
응? 간만에 딴 데서 게임하나 보네?
나이스.
친구랑 하고 있대요.
아, 아, 안녕?
안녕하세요.
어? 뭐라고? 우리?
네?
간만에 딴 데서 게임한다며.
네.
아니, 들어와 있던데, 여기 없는 거 보니까.
누구? 우리미?
간만에.
아, 반만이.
많이.
어, 친구랑 하고 있다고 좀 이따 온댔어.
우리는 경쟁하는 것 같은데?
우리미는 또 친구랑 경쟁하기로 했다 그래서 좀 이따 온댔어.
야 비스.
와우! 어, 정크 어디 갔냐?
뒤에, 뒤에. 탱크 뒤에.
들어가자.
아, 배가 고프다.
저도요.
오,
이 옆에 아이.
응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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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, 아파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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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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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어.
살려주세요. 저거 맞으면 죽어요. 나 저거 맞으면 죽거든요? <laughs> 어, 살았어, 살았어. 아, 모이라 구슬 아파. 모이라 구슬 아파요. 아파요, 아파요. 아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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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 <laughs>
어씨.
안 돼, 오지 마, 오지 마. 씨발.
아, 불 꺼졌잖아.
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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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
아,
냥냥펀치 도망.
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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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
도망, 도망가, 도망, 도망가, 제발 도망가. 메르시 도망가라고. 어디가, 어디가.
아, 진짜 아깝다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, 왜 힐 안 주냐고, 이 쌍놈 새끼가. <laughs> 아, 뭐이라.
야,
아, 냥냥꼬치 뭐하냐.
메르시가 이상한 짓 하는데? 메르시가 뒤쪽에 있어, 뒤쪽에. 애들 있는데.
다 어디 있어요?
바보 같은데? 물에서 왜 들어가?
아직 끝난 게 아니다.
오, 오.
보라님, 너무한 거 아니?
와, 뭐야?
<laughs>
맥크리 5인궁 처음 보는 것 같은데?
끝났다, 이제.
아, 난 다 했다.
<laughs>
할 거 다 했다. 아야, 아야, 아야.
진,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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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씨.
아,
아, 다 쓰고 들어오네. 큰일 났다.
밀릴 수도 있겠는데? 6대2인데?
아, 너무 아파.
아니, 메르시!
아이고.
아,
자, 내 팥찌를 보고 가시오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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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가, 나가.
내가.
나가긴 어딜 나가, 어딜 나가, 어딜 나가.
나가, 나가. <laughs>
아 진짜 힐러 새끼들 저 두 마리 진짜 쓰레기다.
얘가 얘 때문에 걸릴 뻔했어. <laughs>
오. 제대로, 제대로 물렸네. 쟤네들 입장에서 어이없었겠네.
빨리 찍어. 찍으라고. 이건 찍을 수밖에 없잖아. 님들아? <laughs> 님들아. 야! 님들아!
옆에 사람 안 찍고 있어요, 옆에 사람.
야!
옆에 사람. <laughs>
니네 둘이었어.
저 찍었어요.
<laughs>
됐어, 좋은 거 남겼잖아.
이거.